Yeah. Okay, yeah. Ay, call me the 모자왕, yeah, you know my name. Custom cap, custom tee, never looking the same. Need a vibe, need a feel, just give me a ping. 언제든지 달려갈게, I'm your bling bling king. 디자인은 내 손끝에서 살아나. 네 머리 위에 감성 하나 박아놔. 평범하단 말은 내 사전에 없어. 내 모자는 말해 넌 특별해 벌써. 거리든 무대든 스타일이 뜨거워. 네가 원하는 건 내가 찍어줘. 한 땀 한 땀 진심을 새겨. 세상 단 하나 내가 만들어줄게. The 모자왕, say it aloud. Custom want it then look for the crown. 모자왕 저왕, I bring the swing. 패션에 혼을 담는 bling bling king. 네 색깔, 네 무드, 그걸 딱 입히는 게 내 기술. 남들 다 고개 돌릴 그 순간 Guess what, you're wearing my crown. So call me the 모자왕, one of a kind. 세상에 하나뿐인 너의 디자인, yeah. 멈추지 않아 난 계속 달려. 필요할 땐 불러줘. 언제 어디서든 모자왕.
부장님 이제 촬영 가능하신가요?
촬영이요? 네, 가시죠.
오늘 무슨 촬영인가요?
저희 매장 어제 방송 이제 출연하면서 죽어라 매장을 정리를 했거든요.
네. 네.
죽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 매장 사용 설명서, 예전에는 그냥 모자랑 옷을 파는 매장이었다. 최근에 저희가 모자랑 옷을 파는데 안 팔려서 쫄딱 망하고 <laughs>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가서 그래 custom을 하자, 이 개념으로 지금 custom 전용 매장 개념으로 좀 바꿔놨거든요. 앞에 보여드린 그 영상은 촬영 감독님이 와서 제대로 찍어준 거고, 오늘은 디테일하게 설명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네. 기대되네요.
입구로 가시죠. 네, 이렇게 저희 매장을 들어오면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을 볼 수 있는데, 왼쪽은 무지 티셔츠 사이즈별 컬러별로 이렇게 보유되어 있고, 오른쪽으로 보면 무지 모자들, 가득 무지 모자들을 가지고 있고, 옷이 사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왼쪽으로 딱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왼쪽으로 <laughs> 들어오셔서 small, medium, large, X-large, 2X 라지까지 이렇게 고르시고, 이쪽으로 쭉 오셔서 내가 고른 티를 내려놓고 일로 오셔서 <laughs> 디자인을 쭉 보는 거예요.
네. 네.
프리미어 어떤 디자인이 있느냐. 그래서 이게 마음에 든다.
네.
그럼 요 바로 뒤에 이렇게 필름이 딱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하고 싶다 얘기하면 저희가 이제 딱 꺼내가지고, 네,
디자인이 필름이 다 있는 거군요.
필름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여기에 보관을 좀 잘해야 되기 때문에 진공 상태에서 건조한 상태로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필름을 가지고 이 티셔츠에 대보고, 지금 딱 이렇게 보면 이제 검정 글씨랑 네이비색이 이제 충돌이 생겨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안 되는 거죠.
네. 그쵸.
그래서 이렇게 크림 칼라, 아이스크림 칼라 이렇게 대보면 이제 잘 보이죠, 글씨가.
네.
이렇게 찾고 해가지고 티셔츠를 만들면서 애국자가 되고 싶다. 그럼 이게 이 팔 같은데 태극기 하나 딱 붙여주고.
하나 뜯어서 보여주시죠.
귀찮게 하시는데? <laughs>
<laughs> 위치는 저희가 알아서 올려드립니다.
이 강아지 로고를 놓고, 이건 좀 크네요.
네.
그러니까 한배 가정이라 그러면 이렇게 왼쪽 오른쪽에 태극기를 딱 넣어서 티셔츠를 만들 수도 있는 거죠.
오, 태극기 이렇게 하셔도 되고, 위치는 정해진 게 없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다양하게 패치들이 있는데 다양하게 포지션 잡아서 선물로 해주실 수가 있어요. 이 테이블이 없던 건데 매장에서.
이렇게 원하는 대로 올려놓고 놀이할 수 있는 그 여유로운 공간.
네. 네.
아직 우리가 1차 요거밖에 안 나왔지만 요게 한 100개 정도 되는 <laughs> 공간에 다양한 디자인들이 꽉 차가지고 이 다양한 컨셉으로 직접 디자인을 하실 수 있게, 지금은 이 캠핑 컨셉으로 만들었고, 저희는 브랜드 하는 데고 고급이라서 이제 실을 얇은 실, 7호데니아라는 그 얇은 실을 써서 고급화했고, 패치도 대부분이 여기 빨간 부분은 그쵸, 부직포 애플리케라는 그런 걸로 해서 싸게 만드는데 저희는 자수로 다 누볐습니다.
네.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네. 이거 원래 부직포로 하는 거잖아요. 아, 이게 침이 몇 개야, 이거.
원단을 짜버렸습니다. 그냥 이 만침이 넘어간다고 하네요. <laughs> 그리고 요것도 7호데니아라서 얇은 실로 해서 더 고급지고, 근데 이거를 저희가 한다고 했을 때 잘못하면 애들 장난감이나 펜시 만드는 그런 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저희는 그걸 방지하고자 최상급 고급의 부자재로 어른들이 <laughs> 어른들이 갖고 놀 수 있는 그 애들은 가라 <laughs> 그런 컨셉으로 만들고 있고,
네. 어른들이. 네. 그러면은 얘가 절로 가는 거죠?
네, 여기에 이제 여기로 가서 요걸 또 정확한 위치를 해주는 게 기술이거든요.
네.
저희는 이렇게 다 센터점을 잡고 몇 센치에 이렇게 해야 되는지가 정확하게 나와서 저만의 특별한 기술로 이렇게 정확한 위치에서 핀트가 나가지 않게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네. 최적화된 위치.
요런 데 이제 부착하는 거는 요 장비로, 둘 다 미국 장비입니다. 되게 비싼 장비인데 여기에서 소매하고 하면서 이 두 장비로 거의 다 끝내고 있습니다.
소매도 올라가시. 네. 고르신 다음에 제작하는 게 그냥 뭐 한 3분, 5분이면 끝나겠네요.
아, 그건 아니고. <laughs> 하나 찍는 데는 한 1, 2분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1, 2분. 네.
근데 여기 옆에 것도 하고 이러려면 좀 시간이 걸리지만 그래도 금방 만들어내고, 저희가 이 컨셉이 브랜드 컨셉이잖아요. 브랜드. 이 프리미어.
그쵸.
어쩌면은 세상에 없는 이 비즈니스예요.
네.
커스텀은 있고 브랜드는 있지만 브랜드 커스텀이라는 건 없거든요. 우리 브랜드의 다양한 디자인에서 조합을 해서 나는 이 조합이 좋아라고 하면서 만들어 입는 거.
그쵸, 그쵸.
그 컨셉이 지금 저희가 처음 시도하는 프리미어 브랜드 커스텀 매장입니다. 빠른 시간 만에 원하는 대로 브랜드 제품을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이해가 쉽네요.
모자로 가볼까요? 그럼 입구로 다시 가서 <laughs> 모자를 만드실 분들은 오른쪽으로 꺾으셔야 됩니다.
네. 아, 또 입구인가요? 저 오늘 매장 처음 왔습니다. 아, 오른쪽이군요.
<laughs> 네, 이렇게 오른쪽으로 꺾으면은 한국처럼 다양한 모자는 아직 준비는 안 됐지만 이렇게 스타일리시한 평챙, 이번에 G22 워싱된 23번, 여기 이렇게 세 칸이 9개가 이제 델타, 제가 쓰고 있는 이 모자, 네, medium, large, X-large의 세 가지 칼라.
네. 네. 아, 사이즈가 3개군요.
아, 정말 요즘 제가 이 모자밖에 안 써요.
네.
너무 편해가지고. 그리고 camper cap. 제가 쓰면 당연히 안 어울리겠지만, 예. <laughs> 누가 줄여놨어 이거.
델타캠 너무 좋아 보이는데. <laughs>
델타 캡이 이렇게 좋은 겁니다. 네, 이거 누가 줄여놨어.
네, 방법을 보여주셨어요.
아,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딱 들어간다.
네. 네, 여기 camper cap이 챙이 넓어서 얼굴이 커도 아저씨들이 좋아할 그런 캠퍼죠.
네. 네.
이렇게도 쓰고, 뭐 뒤로도 쓰고.
이뻐요.
네, 이거 한국에서 가져온 원단으로 리뷰는 나중에 하고, 이렇게 지금 다양한 무지 모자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또 이렇게 딱 골라서 이렇게 가져가면 여기서 바로 자수를 놔주는 겁니다.
네.
기계를 켜고 모자 원하시는 거 디자인을 프리미어를 고르시면 여기서 프리미어 펀칭 프로그램을 찾아서 바로 자수를 놔줘서 끝나고, 요거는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네. 아, 기존 있는 디자인에서 가능하시다는 거죠?
솔직히 그 브랜드 커스텀이니까 저희가 가지고 있는 프리미어 로고를 고르고 모자 색깔도 고르고 실 색깔도 고르고, 네, 이게 브랜드 커스텀이고, 자기 회사 로고나 원하는 로고 있으면 그때는 이제 발주 개념으로 해서 미리 하루 이틀 전에 로고를 주시면 저희가 펀칭을 해놓고 샘플을 보여드리고 오케이 나면 그때 만들어드리는 커스텀, 자기가 원하는 거.
네. 이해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회사 로고도 찍으시고 친구들 뭐 여행 갈 때도 찍으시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보여드린 영상대로 여기 이렇게 자수기를 켜고 이렇게 기계로 원하시는 걸 만들어 드리는 거죠.
네.
네, 이렇게 두 가지를 하실 수 있습니다. 티를 만들고 모자를 만들고, 이 뒤에 붙어있는 이 딱딱한 핫멜트가, 여기도 뒤에 핫멜트가 붙어있는데 이 핫멜트를 얼마나 잘 붙이느냐가 능력이고 실력인데, 마지막에 모자 이렇게 착 골 씌워서 스팀 아이롱 해주는 거, 패치를 붙일 때도 이 장비를 사용해 가지고 라운드지기 정확하게 딱 저희는 붙여 드릴 거예요.
요렇게.
부착하고 굳히는 작업도 여기서 확인해 가지고 그런 많은 노하우들이 있어 가지고 잘 붙인다.
네. 잘 붙이는.
<laughs> 한 멜트만 있으면 뭐든지 다 갖다 붙인다.
그쵸.
그런 실력이 있어서 커스텀 사업을 이제 정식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브랜드스럽게 애들은 가라.
얘가 저희 출력된 프린트인데 제가 스펀지 질감으로 넣었어요. 실사 같죠? 얘가 티셔츠에 올라가면은 다양한 컬러가 있어요. 질감 요렇게 찍으실 수 있으세요.
역시나 커스텀은 누구나 할 수 있죠. 하지만 얼마나 잘 붙이느냐, 세탁해도 안 떨어지게 결례도 높게 잘 붙이느냐, 그리고 얼마나 디자인을 잘하느냐.
그쵸.
디자인 싸움이에요, 이건 진짜.
<laughs> 네.
갖다 붙이고 막 하는 거는 누구나 잘 할 수도 있지만 디자인은 다른 영역인데, 와, 최고의 디자이너 분께서 디자인을 해주시죠.
네. 아유. 저는 이해가 너무 쏙쏙 돼서 그냥 들어와서 저희 매장에서 이제 커스텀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오셔서 커스텀을 하셔서 사실 저희가 정신이 좀 없었거든요. 준비를 안 해놓은 상황에서 정리를 깔끔하게 해놨다. 오늘은 그런 안내가 되겠다.
저 준비 안 됐는데 그 방식을 했다가 혼쭐 났죠, 아주.
<laughs> 네.
아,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베트남 직원들한테 교육시키고 해서 해나가야 되지만 우선은 저희 직접 하고 있는데 근무 시간 내에만 할 수 있거든요.
아, 네.
아침 8시에 저희가 출근해서 5시까지 일을 하고 퇴근해서 워라밸을 즐기고 <laughs> 있는데요.
네.
저희 5시 넘어서 이제 집에 가서 유튜브 편집하고 막 이런 작업이 있어서 매장은 5시까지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리 오실 분들은 저한테 카톡으로, 제 카톡 아이디가 allcapcokr, 더보기란이나 여기다 올려놓겠습니다.
네.
그 카톡으로 언제 오겠다 미리 예약을 해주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주말도 <laughs> 안 합니다.
<laughs>
미리 저랑 상의해서 맞추면은 제가 있을 건데 그렇지 않은 시간에 찾아오시면 못 만듭니다.
그러면 커스텀이 가능한 시간은 오전 8시, 그리고 오후 5시, 그 주말은 토요일, 일요일.
네. 가능하면 제가 할 수 있고 안 되면 못 합니다.
네.
이거는 그냥 매장이 아니라 브랜드 커스텀 매장이기 때문에 그 예약제가 필요하고,
네. 아, 네. 부장님 정리를 잘해주셔서 이해가 쏙쏙 되네요. 재밌게 노시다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놀다 가시면 저도 같이 놀다가 제 일을 못해요.
<laughs> 그래서 알아서.
이게 알아서 노시다가 제가 만들어 드리는 것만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게 제일 단점이 저희가 바쁜데 이거를 해낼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전체 매장 준비 잘 해놨습니다. 이런 비즈니스를 직접 하고 싶으시지만 어려울 거고요. 천천히 해서 가르쳐 드리겠지만 저희 제품들을 좀 판매하고 싶으신 분들, 이 짝퉁의 이슈 때문에 골치가 아프셔서 그러신 분들이 이제는 문제가 없는 정품 제품을 팔자, 이런 분들이 연락이 좀 오셨었는데 이제는 좀 준비가 돼가지고 웹사이트에다가 딱 알려드릴 거예요.
네.
그럼 거기서 주문하실 수 있게 그런 부분도 상담 가능하니까 카톡으로 문의 주세요.
그럼 저희 대대적으로 업데이트된 게 저희 기존에 있는 그 신규 디자인들 저희 생산 가능한 전 컬러를 다 보실 수 있게끔 웹사이트에서 대대적으로 업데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한 번씩 방문해 주시고요.
네, 그렇게 이제 저희가 공급자가 되는데 그분들의 주문도 저희가 미리 만들어 놓은 걸 드리는 게 아니라 주문서 보고 티셔츠 골라내고 필름 골라내서 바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재고가 제로가 되는
커스텀 비즈니스 좋네요.
네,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실행하는 걸 한국에서는 못했지만 베트남에서는 많은 인적 자원들을 활용해서 천천히 set up 해가지고 이 오프라인적인 이 커스터마이징, 재고가 제로되는 그 멋진 비즈니스를 해보고자 합니다.
네. 네. 이 내용이 저희 베트남 공영방송에도 어제 <laughs> 촬영을 하고 가셔갖고 살짝 겁이 나기도 하는데 아침부터 우려를 하시더라고요.
네.
이거 바빠지는 거 아니야? <laughs> 네.
네, 모르겠습니다. 우선 사고 치고 수습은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 많은 분들이 좀 이런 비즈니스가 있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서 이사님들.